네, 요런 구도는 또 아마 처음 보시죠? 제가 또 새로운 컨텐츠 하나 기획을 했습니다. 볼트의 일상설명서라고 해갖고 월간 정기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 그동안 뭐 리뷰나 아니면 루머 다루는 거나 요런 거는 제가 많이 해드렸는데, 뭔가 좀 일상적으로 제가 쓰는 테크 얘기들 이런 거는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갖고 한번 좀 더 편안한 분위기로 테크 유튜버의 일상적인 테크 사용은 과연 좀 어떤 느낌일지 월마다 볼트의 일상설명서라고 해보려고 하고요. 어쨌든 오늘 제 일상은 제가 당연히 데스크탑을 쓰니까 키보드가 있는데, 이 키보드가 말이죠, 얘가 키크론 K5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것 또한 10몇만 원 주고 샀던 건데, 보시면은 이게 로우 프로파일이에요. 키캡 자체가 얕고요, 스위치도 로우 프로파일 키보드인데 적축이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벌써 쓴 지가 한 2년이 넘었어요. 2년에서 3년 가까이 돼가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뭔가 조금 질린 것도 있고, 워낙에 또 요새 독거미를 필두로 해갖고 다양한 키보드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 다음에 얘가 단점이, 지금 제가 요새 느낀 단점이 오타가 많이 나요. 손이 아주 작은 편이 아니고 손가락도 약간 두꺼운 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주변에 있는 키가 많이 눌려요. 그래서 마침 더현대 전자랜드에서 이렇게 세모키라고 키보드 팝업 스토어를 연다고 해갖고 제 취향에 맞는, 요새 워낙에 키보드 키 축이 너무 많아갖고 직접 타건을 해봐야겠더라고요. 오늘 세모키 팝업 스토어를 가서 타건을 한번 싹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세모키 팝업 스토어 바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아니 큐센 요새 이것도 유행인데, 와, 이거 색감 되게 예쁘다. 아니 난 저소음이 안 맞는 것 같아. 저소음은 먹먹하다 해야 되나? 얘랑 얘랑 아, 축만 다른 건가 보다. 이거 괜찮은데? 근데 이게 62,300원밖에 안 하나 원래? 밀크추, 민트, 밀크. 오타가 확실히 좀 덜 날 것 같긴 하네. 이렇게 키캡 높은 게. 이 옆에 게 덜 눌리네. 귀엽다. 키감도 괜찮은데? 키캡이 되게 부들부들한데? 촉감이? 이거는 이 판 자체가 되게 독특하구나. 우와, 독특한 건 비싸구나. <laughs> 이것도 키감, 아니 색감 나쁘지 않은데? 얘도 키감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다. SPM? 여기가 뭐가 괜찮네. SPM? 처음 보는데. 이것도 한번 봤었는데. 혹시 이거 이거 시가보다 싼 거 같은데? 이것도 봐봐. 이름이 막 용과축이래. 괜찮은데 아까 저게 색감이랑 더 마음에 들긴 하는데. 아, 얘도 일단 괜찮은데? 아, 지금 이거를 또 하는구나. 10% 상시 할인에. 이거 그때 봤던 건, 아 그러네. 좀 더 싸네.
아, 얘가 근데 키캡이 글씨가 예쁘지 않아? 폰트가? 아니, 얘도 아까 저거 마음에 들었던 것보다 살짝 가볍다. 와, 이건 빵 키보드네. 볼록해갖고 되게 키감이. 아, 얘도 더현대 단독이구나. 아, 같은 건데 키캡만 바꾼 거네. 이거 근데 볼록 튀어나왔어갖고 오히려 누르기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로우 프로파일 안돼, 안돼, 안돼. 예쁘긴 되게 예쁜데 안돼, 안돼. 이제 로우 프로파일은 못 쓰겠어. 이건 완전 투명이네. 우와, 우와. 투명 키캡이라 약간 부들부들한 느낌이 아니라 딱딱하고. 야, 이 유명한 독거미. 아, 이게 독거미에서 제일 유명한 독거미 경해축이거든. 얘가 좋긴 하구나. 몽돌도 일단 괜찮고요. 실록 밀크. 아, 몽돌을 치다가 또 얘를 치니까 약간 더 경쾌하네 얘가. 아, 이거 아, 용가축? 용가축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얘는 또 왜 디스플레이가 없어. 슈팅스타는 확실히 경쾌해. 너무 경쾌해. 아, 지금 다 쳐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용가축이 콕스의 C108인가? 그 용가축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일단은 가격을 좀 보고 괜찮으면은 여기 지금 팝업에서 49,500원에 팔거든요. 보라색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가격을 한번 좀 보고 괜찮으면은 아예 사든가 온라인에서 사든가 그런 쪽으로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용가축, 그 다음에 몽돌, 실론밀크, 그 다음에 슈팅스타 약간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제가 이제 세모키를 가서 최종적으로 사야겠다 마음을 먹은 게 콕스 C108 용가축인데 거기 매장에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라이트 퍼플밖에 안 돼 있었어요. 그 조합이. 제가 사고 싶었던 건 퍼플이 아니라 라이트 그레이를 사고 싶었는데, 그래서 혹시 용가축에다가 라이트 그레이를 전시되어 있는 거 말고 재고로라도 갖고 있는 게 있나 여쭤봤는데 없대요. 전시되어 있는 건 중에서 구매할 수 있다 그래갖고 지금 인터넷가보다 싸거든요. 54,900원이 정가고 배송비 3,000원까지 붙어갖고 57,900원인데 지금 세모키에서 용가축이 49,500원인가 아까 그랬어요. 그래갖고 이게 참 아쉽긴 해요. 라이트 퍼플이 아니라 라이트 그레이로 그 조합이 있었으면은 바로 샀을 텐데 당장 급한 건 아니니까 약간 마음이 뜨긴 했지만 고장난 건 아니니까 조금 참았다가 참을 수 있을까? 바로 살 것 같지 왜 이렇게? 아마 조만간 구매 후기가 올라오지 않을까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네, 요렇게 <laughs> 방금 제가 촬영을 했어요. 촬영을 했고 정리하는 것도 오늘 좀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반적인 구도로 촬영하는 게 아니라 루머 전달 영상이었다 보니까 간단한 구도로 촬영을 했어요. 조금 세팅하기 편한 그런 위치에서 세팅을 했고, 요새는 제가 얼굴 카메라를 소니 ZV-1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조명 같은 경우에는 눈뽕이셨죠? <laughs> 꺼드릴게요. 얘가 고독스의 ML62BI라는 제품이거든요. 요거 좋습니다. 이 녀석이 정말 조그만데 방금 보신 것처럼 정말 광량이 세고 조그맣고 가벼워갖고 쓰기가 좋아요. 마이크는 제가 포켓 사면서 딸려온 DJI 마이크 2 요거를 쓰고 있고, 별매로 제가 DJI 마이크에 핀 마이크까지 구매를 해갖고 쓰고 있는 거고요. 정리가 일입니다. 정리도 진짜 시간 걸려요. 세팅도 시간 걸리고 촬영도 제가 여러분 영상에서는 다 편집해갖고 한 진짜 길어야 막 22분 이렇잖아요. 보통 한 8분, 한 10분, 15분 요 정도인데 촬영 시간은 30분이 넘습니다. 기본 40분 찍어요. 제가 말을 그렇게 논스톱으로 잘하는 게 아니라 버벅이기도 많이 버벅이고 다시 가는 경우도 많고 편집으로서 얻어지는 약간 그런 말빨이다 라고 보시면 되긴 합니다. 핀마이크 홀더는 발상이란 데서 이렇게 블랙하고 화이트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그날 입은 옷 색깔에 맞게 좀 밝은 계열이면 화이트로 하고, 어두운 계열, 오늘 같은 이런 카키 같은 어두운 계열이면은 블랙으로 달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게 없으면은 클립으로 찝어야 되니까 그러면 옷이 너무 구겨져갖고 안 예뻐갖고. 예. 그 다음에 GV1을 보면은 요 뒤에 쿨러가 달려있죠. 얘 울란지 거였는데 GV1이 쓰다 보면은 발열이 떠갖고 얘가 꺼져요. 좀 금방 꺼져갖고 요 쿨러 사갖고 달아주니까 안 꺼지더라고요. 이 쿨러 돌아갈 때는. SD카드랑 배터리랑 빼주고, 이거는 호루스 벤누의 monopod에다가 3단 셀카봉 monopod에다가 맨프로토 미니 삼각대 합체한 겁니다. 이 친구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이케아에 파는 친구예요. 볼트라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제 로고 모양보다 한 칸이 더 있지만 지금 옆에도 여기 보시면은 캐릭터가 이렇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아, 이게 G304를 제가 오랫동안 쓰고 있었고 제가 촬영은 했는데 <laughs> 올리진 않았지만 이 사이드 버튼도 자가 교체를 했습니다. 셀프 수리를 해갖고 수명을 좀 늘려놨는데 왼쪽 클릭이 얘가 더블 클릭이 나더라고요. 안 되겠다, 이거 이제 바꿔야겠다, 오래 썼다. 진짜 오래 썼거든요. 제가 21년도 때는 G603 쓴 지 1년 만에 고장났던 건데 얘는 지금 4년 만에 바꾸는 건데 5월 25일에 지마켓에서 잠자리 VXE R1 Pro Max 요거를 제가 구입을 했는데 진짜 한참 기다려갖고 6월 17일인가 해외에서 발송돼갖고 제가 오늘 받았습니다. 22일에 받아갖고 보여드릴게요. 잠자리 VXE R1 시리즈의 프로 맥스고요. 보니까 웃긴 게 국내 정발판이 아니거든요. 국내 정발 하지도 않았을 건데 그냥 번역기 돌린 거, 한국어 번역된 게 또 있더라고요. 요 밑에 빼서 보여드릴게요. 빼고 열면은 바로 보이네. 이렇게 지금 들어있고 본체 있고 구성품이 또 막 있거든요. 유선 USB 케이블이 A to C로 가는 거 지금 들어있습니다. A to C로 가는 거 들어있고, 아 저긴가 보다. 이렇게 연결해서 쓰면은 동글 연장선이고, 얘가 여기 C타입으로 충전하는 거예요. 건전지 교환식이 아니라 충전식이라서 이렇게 바로 꽂아서 쓰면은 유선처럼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수신기네요. 요 조그만한 거 요게 이제 수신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주는 게 괜찮네요. 요거 선 정리하는 거. 아, 요거는 바닥에 피트를 추가적으로 더 주고 있어요. 교체는 아닌 것 같아요. 교체는 아니고 추가 장착인 것 같아요. 마우스 뭐 붙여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긴 하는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마우스 겉면에 위쪽이랑 사이드에 붙이는 이게 스킨?
피트? 바닥이 피트죠? 어쨌든 추가적으로 구성품이 기본적으로 들어있네요. 얘네가 한국에서 잘 팔리나? 한국어가 그냥 기본적으로 일단 써있네요. 그러면 대충 사이즈를 조금 비교해 드릴게요. G304랑 사이즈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G304보다는 조금 더 옆으로 넓은 것 같긴 한데요. 아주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두고 보게 되면은 등 높이도 뭐 그렇게 전반적인 그냥 사이즈가 아주 크게 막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클릭 소리는 요 정도고, 잠자리가 기본적으로 소리가 살짝 가볍긴 한데, 아니 무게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 G304도 저는 가볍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잠자리는 잡고 있는 느낌이 안 든다. 와, 바로 저울을 꺼내봐야죠. G304가 97g인데 잠자리가 와 53g, 44g이나 가볍구나. 지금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는데 이 바닥 부분도 되게 넓게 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게 304는 조그맣게 4개인데 얘는 넓게 위아래 2개다 보니까 넓어서 그런지 몰라겠어도 마우스가 굉장히 가볍고 부드럽게 움직이고, 일단 확실한 건 당분간은 뭐 당분간이 아니라 얘는 거의 스위치가 조금 더 좋으니까 더블 클릭은 없을 테니까 스트레스는 없지 않을까 싶네요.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써보고 아예 리뷰를 한번 올려볼게요. 아마 키보드 마우스를 다 바꾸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늘도 지금 방금 촬영을 하나 했고 뭐 다른 촬영도 더 하긴 했는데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뭔 촬영했는지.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를 언젠간 팔아야지 팔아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데 버즈3 프로가 제가 한 대가 더 있습니다. 원래 쓰는 건 화이트인데 얘가 지금 한 대가 더 있거든요. 왜 한 대가 더 있냐면 제가 S25 울트라를 살 때 삼성닷컴에서 사전 예약 알림 이벤트가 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신청을 해놓은 상태였는데 거기서 구매까지 같이 하게 되면은 추첨을 통해서 갤럭시북 5를 주든가 갤럭시 버즈3 프로를 주든가 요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로 구매까지 갤캠스에서 했다 보니까 그 추첨 대상 안에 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침 갤럭시 버즈3 프로에 당첨이 돼갖고 이걸 이제 받은 거죠. 그런데 저는 이미 갤럭시북 5 프로를 사면서 버즈3 프로 할인 쿠폰이 있어갖고 그걸로 19만원에 버즈3 프로 화이트를 이미 사서 쓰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가 꽁으로 생기긴 했지만 쓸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실버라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저는 화이트가 더 예뻐갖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미개봉으로 팔아야지 팔아야지 했다가 학교도 바쁘고 이래갖고 못 팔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당근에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사진을 좀 또 기깔나게 찍어줘야 대충 찍는 것보다는 제대로 찍는 게 나으니까. 자, 한번 지금 시세가 어떤지 봅시다. 지금 한 17만원, 18만원, 비싸면 19만원 요 정도인 것 같으니까 18만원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18만원에. 이거 물건 올리면 얘가 분석도 하네요. 어떤 물건을 판매하는지 꼼꼼히 분석 중. 오, 찾았다. 아니, 당근에 AI 들어갔어요 요새? 오, 이렇게 지금 삼성 갤럭시 버즈3 프로라고 아예 인식을 했어요. 와, 신기하다. 그래서 요 밑에 AI 작성 시작하기가 있어요 아예. 그러면 지금 아예 제목하고 내용도 단서를 모아서 추리 중이라고 해갖고, 오, 지가 짰다. 오, 새 상품이라고 아예 지가 하면서 지금 제목하고 내용을 다 짰어요. 오, 신기한데? 이런 식으로 진짜 실제 얘기로 적어놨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당근에 글을 올렸습니다. 연락 오는 걸 한번 기다려보죠. 아니, 제가 글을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한 30분 지났나? 바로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그래갖고 바로 성공 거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반 좀 안 돼서 올렸는데 진짜 올린 지 한 2, 30분 만에 바로 연락이 오셔갖고 지금 거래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성공 거래 한번 하고 올게요. 당근이신가요? 안녕하세요. 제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피. 미개봉.
네, 미개봉이라서. 그럼 송금, 네, 감사합니다. 잘 쓰세요. 어우, 네. 바로 쿨거래하고 가셔갖고, 뭐 미개봉이라서 딱히 물건 확인할 것도 없다면서 바로 쿨거래 하셔갖고 18만원 벌었습니다. <laughs> 아, 좋네요. 꽁으로 받았던 버즈3 프로 갖다가 이제 이런 건 또 중고로 파는 게 맛이기 때문에 폴드 7 나오면은 쿠폰으로 사신 분들이 또 많이 파실 거라서 그 전에 미리 빨리 파는 게 낫겠다 싶어갖고 이번에 빨리 팔았습니다. 오늘 촬영하고 중고거래까지 아주 그냥 야무지게 하루 마무리하는 것 같네요.